안녕하세요. 시월 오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살펴볼 말씀은 고린도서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 시작돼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말만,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삶에 만나는 어려움은 그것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마치 무거운 짐을 등에 지고 있는 것과 같은 고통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어려움으로 인한 무게 때문에 지쳐 낙심하다가 결국에는 쓰러지게 됩니다. 그런데 삶에서 만나는 어려움이 주는 또 다른 모습이 있는데요. 그것은 모든 것에서 자기 중심적으로 이해하려는 성향입니다.
내가 그 느끼는 고통 가운데 예를 들면 육신적으로 혹은 정신적으로 느끼는 고통에 집중하도록 만듭니다. 또한 감정적으로도 영향을 미쳐서 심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은 행복한데 나 자신만 불행하다라고 느끼게 만듭니다. 이것이 삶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습은 모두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의 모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고난 중에 보여주셨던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의 죽음을 준비하셨던 예수님은 현재 자신이 처한 어려운 순간보다 아버지의 뜻이 자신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했습니다. 이것이 자신의 어려움 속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이라면 그분에게 속한 우리들도 고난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야 함을 말해줍니다. 특별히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 자신에게 나타나는 고난에 집중하기보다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삶의 연습들이 훈련되어지는 것이 바로 성도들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고난 중에 있던 사람들을 소개합니다. 그들은 일 절의 마게도니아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지금 그들이 당하고 있던 고난이 무엇입니까? 이 절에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였느니라. 바울은 마게도니아 교회 성도들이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난 때문에 많은 시련 가운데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게다가 극심한 가난은 그들의 삶을 더욱더 힘들게 만드는 그런 요소였습니다. 물질적으로 그리고 육체적으로 심한 고통 가운데 있던 것이 지금 마게도니아 교회 성도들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게도니아 교회들이 성도들이 당하는 많은 시련들의 원인은 박해로 인한 것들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지키는 것들 때문에 나타났던 이 박해는 점점 더 그들을 경제적으로 어렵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마게도니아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당하고 있는 많은 시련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넘치는 기쁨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쁨이 얼마나 컸던지 극심한 가난 가운데 있었는데도 그들의 시선을 믿음의 형제였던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마게도니아 교회 성도들은 풍성한 연보를 모아 그것을 바울에게 전달했습니다.
그것도 삼 절에 그들이 힘들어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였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것도 많은 시련과 극심한 가난 속에서 말입니다. 자신에게 집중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데도 그 마음이 다른 성도들로 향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그 이유를 구 절에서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마게도니아 교회 성도들이 연보를 통해 섬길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었습니다. 그분에 대한 바른 이해 가운데서 나온 결과였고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이해입니까? 먼저는 그리스도는 부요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가지신 부요함은 단순히 물질적인 풍부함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부요함은 만유 위에 만유가 되시는 하나님이 가지시는 부요함입니다. 이 사실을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잘 말하고 있는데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되시는 분이셨습니다. 이 말들이 가진 의미는 예수님은 온 천하 만물 모든 것의 주인이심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사십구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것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윗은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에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계신 부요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예수님을 통해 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또한 그분의 통치하심을 거역할 수 있는 것도 이 땅에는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렇게 부요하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가난하게 되심입니다. 특별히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너희는 바로 구원받은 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이셨던 예수님께서 강요가 아닌 스스로 가난하게 되셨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가난을 생각할 때 물질 개념에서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가난하게 되셨다라는 말은 단순히 그분의 소유물이 줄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과거에는 부유했는데 이제는 가난해졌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 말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난하게 되셨다라는 이 말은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권세와 영광을 버리셨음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 권세와 영광은 바로 하나님과 동등됨입니다. 게다가 권세와 영광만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유한한 인간이 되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칠 절에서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과 같이 되셨다라고 말합니다. 게다가 자기를 낮추셨는데 어디까지 낮추셨냐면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기까지 낮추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요하신 예수님이 가난하게 되심입니다. 이것을 통해 나타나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구 절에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구, 구원받은 성도들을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가난하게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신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일들을 스스로 행하셨던 것입니다. 이 모든 사실을 종합해 볼 때 성도들이 누리는 부요함은 단순히 세상 사람들이 누리기를 원하는 물질적인 부요함이 아닌 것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안에서 그리고 그분을 통해 얻기를 원하는 부요함입니다. 이것을 마게도니아 교회 성도들이 경험했고 누렸던 그러한 부요함이었습니다. 이런 부요함 때문에 마게도니아 교회 성도들이 지금 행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십시오. 가난함은 사람들로 하여금 더욱 물질에 대해 집착하도록 만듭니다. 많은 시련들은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평안을 더욱 갈망하도록 합니다. 그런데도 마게도니아 교회 성도들은 그런 것들보다 더욱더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부요하기를 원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물질을 더욱 움켜쥐기보다는 그것을 사용함을 통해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부요함을 드러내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그들이 지금 나누기를 원했던 섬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이 누리고 있는 기쁨이었고 행복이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연보를 통해 마게도니아 교회 성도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가난한 성도들에게 이 사실을 전하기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누려야만 하는 부요함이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얻게 되어지는 부요함이기에 오늘도 이것을 붙잡아야 됨을 오늘 우리에게 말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삶의 고난이 지금 우리의 영적인 눈을 가렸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얻게 되는 부요함을 온전히 누리고 있지 못하고 계십니까? 이 시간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 구원받은 우리가 얻게 된 이 부요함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를 깊이 살피고 붙드는 것만이 아니라 성도로 하여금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삶을 만들어 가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삶 가운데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은 마귀가 우리를 흔들기 위한 유혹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힘들다고 느껴질 때, 부족하다라고 느껴질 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이 아닌 세상으로 향하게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 얻은 부요함이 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할 때 우리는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도 능히 이길 수 있는 담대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오늘도 이 고백 가운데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넘치는 기쁨과 소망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부요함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하나님과 본 하나님과 동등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가난하게 되심을 통해 우리로 하여금 부요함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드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누리고 있는 이 부요함이 어떠한 것인지를 다시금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부요함 때문에 많은 시련 가운데서도 극심한 가난 가운데서도 자신의 물질을 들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요함을 드러내기를 원했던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의 모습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 이러한 부요함을 드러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것에 우리의 온 힘을 쏟을 때에는 그 부요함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얻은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묵상하며 바라볼 때 이 부요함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는 것처럼 날마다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묵상하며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벧엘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